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, 우리가 지금 계속 연립방정식 공부하고 있는데 이번 문제 봅시다. 이번 문제 보시면 일 번하고 일, 이 번 잘 보세요. 가감법으로 풀어주려고 하는데 x, x. 이 x 앞에 계수들 보세요. x 앞에 계수 이, 요거 삼, y의 계수 플러스 삼, 마이너스 사. 지금 x의 계수나 y의 계수나 절대값이 같아야 더하든지 빼든지 해서 한 문자 소거가 됩니다. 그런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 어때요? 절대값 같은 게 없죠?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 등식에, 등식에 어떤 수를 곱해서 적당한 수를 일 번, 이 번에 곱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한 문자를 소거해주게 만드는 겁니다. 먼저 x를 소거할까 y를 소거할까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돼요. 어, 선생님은 x 문자를 소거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x 문자를 소거하도록 할 때 적당한 수를 곱해야 돼요. 일 번에 얼마를 곱할까, 이 번에 얼마를 곱할까 생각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 어, 일 번에다가 삼을 곱하게 되고요. 이 번에 일을 곱한다 생각해 보세요. 그럼 일 번에 삼을 곱한다는 의미는 뭐냐면 여기다가도 곱하기 항마다 삼, 여기도 곱하기 삼, 등식에다가 똑같이 곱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항마다. 그러면 이, 삼은 육 되죠. 곱하기 한 거 써볼까요? 여기에다가 곱하기 한 거 써보겠습니다. 이, 삼은 육 엑스 플러스 삼, 삼은 구 와이는 뭐 돼요? 삼, 구, 이십칠 되죠. 네. 그럼 이 번에다가는 이 번식에 이 곱한다 했으니까 여기 항마다 곱하는 거예요. 양변에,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곱해도 등식은 성립하죠? 그러니까 이, 삼은 얼마 돼요? 육 엑스. 여기는 뭐냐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, 사, 팔 와이는 이, 오, 십이죠. 네. 이렇게 적당한 수를 곱해 봤더니 문자 x가 어때요? 지금 x가 x 앞에 계수가 같죠? X 앞에 계수 요 절대값이 같죠? 이런 경우는 이제 가감법을 할 수가 있어요. 이런 경우 가감법 어떻게 했나요? 이렇게 하다 보면 빼나요? 더하나요? 네. 네, 맞아요. 네, 빼볼게요. 빼기 해야 지금 같아지죠? 예, 뺍니다. 여기를. 뺄 때 여러분들 조심하라 했어요. 여기도 빼기로 바뀌죠? 그리고 여기는 빼기였네요. 그럼 뭘로 바뀌어요? 예, 더하기로 바뀌죠? 여기도 빼기로 바뀌어요. 이렇게 바꿔놓고 나서 육 엑스 빼기 육 엑스니까 지워지고 플러스 구 와이 플러스 y가 되죠. 그럼 뭐가 돼요? 네, 십칠 와이가 됩니다. 그리고 이십칠에서 빼기 십 해주는 거죠. 그러면 뭐가 돼요? 십칠이 되죠. 네, 그럼 y는 얼마 돼요? 네, y 일 되네요. y가 일 돼요. 지금 일 번식이 이거고 이 번식이 이거고요. 삼 번식이 여기였고 사 번식이 이거였다고 쳐요. 근데 y는 일 나왔어요. 일, 이, 삼, 사 어느 식에 대입해도 y는 일 나오는 게 y 값인 거예요. 그렇게 되면 x의 값을 어느 거에도 다 대입해도 다 돼요. 그럼 여러분들 일 번식에 대입해 볼게요. 이 곱하기 아 그냥 이엑스 쓸까요? 이엑스 플러스 삼 곱하기 일이죠. 여기 구 되고 이엑스 더하기 삼은 구죠. 네, 이엑스는 이거 이항에서 빼주면 이렇게 되죠. 이엑스는 육이네요. 양쪽에 이로 나눠주니까 x 얼마? 삼. 정말 삼인지 검산해 봅시다. x 삼 대입해 보세요. 삼. 여기 이 번식에다가 요 이 번식에다 대입하는 거예요. 빼기 사에다 와이 일 어디 해볼까요? 삼, 삼, 구 빼기 사, 오 나옵니다. 네, 나왔죠? 따라서 우리가 따라서 따라서 여러분들 이렇게 방정식을 풀면 연립방정식을 풀면 x는 삼, y는 얼마 됐어요? 일. 이렇게 해를 구했습니다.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아둬야 될 것은 무엇이었느냐? 여기 잘 보세요. 문제에서 x의 계수를 보던 y의 계수를 보던 절대값이 같은 것이 있어야 가감법을 바로 쓰는데 절대값이 같지 않을 경우는 적당한 수를 이렇게 곱합니다. 한 문자를 정해놓고요. x를 정하던 y를 정하던 적당한 수를 곱해서 절대값을 같게 만든 다음 그런 다음 소거해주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